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신예나입니다. 영자신문 읽기 이번 시간은 에티오피아라는 나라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아프리카에 위치한 이 에티오피아, 커피의 생산지로 아주 유명하죠. 에티오피아 대통령이 한국을 찾았는데요. 자, 어떤 목적으로 방한한 것일까요? 제목을 보시면 힌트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제목을 보니까 Ethiopia's Renaissance follows Korean development 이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 에티오피아는 영어로는 보시는 이 스펠링 그대로입니다. Ethiopia 이렇게 읽게 되고요. 티에이치 발음이 들어있어서 좀 발음이 쉽지만은 않은 국가명인데요. 이디오피아라고도 옛날에는 불렀었었죠. 우리나라에서도 이 에티오피아의 르네상스가 펼쳐집니다. 문예 부흥이라는 표현으로 아마 이제 세계사 시간에 배우셨을 것 같은데 이 르네상스는 부흥, 재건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에티오피아가 그래서 경제 개발, 재건, 부흥 일으키게 되는데 follows Korean development, 한국의 개발 모델을 따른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follow는 물리적으로 누군가를 쫓아가다라는 의미도 있고요. 혹은 발자국을 좇다, 아니면 모델을 어떤 역할 모델을 세워놓고 본보기로 삼아서 이를 따라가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한국의 개발 모델을 좇는다라는 의미로 아, 한국의 개, 어, 경제 개발을 어떻게 했는지를 배우고자 하는 목적으로 방한을 했다고 합니다. 더욱더 자세한 내용 한번 기사를 들어보시고 시작해 볼까요? 처음부터 끝까지 들으시겠습니다.
Ethiopia's renaissance follows Korean development. Ethiopian President Mulatu Teshome visited Korea in mid-April to benchmark Korea's development experience and boost ties in diplomacy, business, and education. Some political commentators have called Ethiopia the African lion, a term similar to the Asian tiger, which described Korea during its period of speedy development. Ethiopia and Korea established diplomatic relations in nineteen sixty-three. Our solidarity and fraternity will serve as a springboard for future cooperation, the president emphasized.
기사 내용 잘 들어보시고 확인해 보셨습니까? 자, 내용을 들어보니 물라투 테쇼메 에티오피아 대통령이 우리나라를 방문을 해서 한국의 개발 경험을 벤치마킹하겠다 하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자, 우리나라가 경제 개발이 굉장히 급속도로 이루어지던 시절에 아시아의 호랑이라고 불렸었었는데요. 이와 유사하게 현재 에티오피아는 아프리카의 사자라는 호칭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에티오피아에 관한 이번 시간의 기사 이제 들어가기 전에 Today's Keywords를 확인해 보시는 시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떠한 키워드들이 있는지 들어보시고 한번 확인해 보세요.
Benchmark. Boost. Commentators. Term. Solidarity. Fraternity. Springboard.
이번 시간 기사를 이해하시는데 꼭 필요한 주요 표현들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Today's Keywords에 속하는 단어들이 조금은 많았는데요. 이 중에 term 있었습니다. 중간 부분에 나왔던 T E R M. 이 용어라는 뜻의 단어는요, term 자체가 다른 의미로도 활용이 많이 됩니다. 기간이라는 뜻도 있고요. 또 임기라는 의미로 쓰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계약을 할 때의 계약 조건도 term이라고 하는데요. 용어라는 뜻으로 이번 기사에서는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재미난 표현이 있었습니다. Springboard. Spring 하니까 봄이 생각나세요? 이때 spring은 용수철처럼 통통 튄다는 의미로 보셔야겠습니다. 여러분, spring이 동사로 쓰였을 때는 솟아오르다라는 뜻이라는 것 알고 계시나요? 다이빙 할 때를 생각해 보세요. 다이빙 때 혹은 도약 때, 또 다른 육상 경기나 체조 경기에서 볼 수 있는 이제 도약을 위한 어떤 발판이라는 의미로 springboard를 쓰게 됩니다. 자, 이 표현은 그래서 물리적으로는 발판이나 도약대라는 의미이지만 이 springboard는 그렇죠. 어떤 더 나은 발전을 위한, 한 단계 더 도약하기 위한 받침대라는 의미로 더욱더 어떻게 보면 좀 우리가 어, 해석을 하는 데 있어서는 의역이 필요한 단어라고 보실 수 있겠네요. Today's Keywords에 나왔던 오늘의 이 같은 많은 표현들이 들어가 있는 에티오피아에 관한 기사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분부터 볼게요. Ethiopian President Mulatu Teshome visited Korea in mid-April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까지만 볼까요? 이 에티오피아의 president, 대통령인데요. 이티오피아까지가 나라 이름이고요. 그 나라 이름 뒤에 n을 붙여서 형용사형이 되었습니다. 마치 Korea가 Korean이 되는 것과 같은 형태라고 볼 수 있겠죠. 에티오피아의 대통령입니다. 물라투 테쇼메 대통령이 visited Korea, 한국을 방문했고요. 그 시기는 사월 중순이었습니다. Mid-April 해서 in the middle of April의 의미이지만 조금 더 간결하게 축약해서 쓸 수 있는 표현이죠. 유월 중순 하면 mid-June, 칠월 중순은 mid-July 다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면 방한 목적을 이야기하는 우리 문법에서 이야기할 때는 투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라고 하는데요. 목적을 나타내죠. 왜 그러면 한국을 방문했을까요?
벤치마크 하기 위해서입니다. 키워드에 나왔던 첫 번째 단어로 이 벤치마크는 벤치마킹하다, 기준점으로 삼고 이것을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다의 의미입니다. 벤치마킹의 대상은 한국의 개발 경험으로 나와 있는데요. Korea's Development Experience 이렇게 되어 있죠. 우리가 흔히 어, 경제 관련 기사 혹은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어떤 뭐 외교 관련도 괜찮겠는데요. Development라고 할 때는 경제 개발을 기본적으로 의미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환경 기사에서 볼 수 있는 Sustainable Development, 바로 지속 가능한 개발이라는 뜻이죠. 그때의 development도 환경적으로는 지속 가능한 경제 개발이라는 의미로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한국이 급속한 경제 개발을 이룩했던 그 경험을 배우고자 한국에 방문했다는 뜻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또 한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 목적은 벤치마킹을 위한 것이었고요. And 다음에 이어지는 두 번째 목적은 boost라는 동사 원형에서 보실 수 있는데 물론 앞에 to가 지금 생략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두 번째 목적, to boost ties in diplomacy, business and education까지죠. Ties는 외교 관련해서는 정말 많이 나옵니다. 양국 간의 국교를 수립할 때 tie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tie는 그 같은 국교 혹은 수교의 의미로서 사용을 할 때는 복수형으로 쓰게 되고요. Boost ties니까 boost 한 단계 더 이렇게 부양시키다라는 의미도 있고 강화하다라는 뜻이죠. 에티오피아와 한국 간의 국교를 더 강화하기 위해서라는 목적으로 방한했는데요. 자, ties 다음에 in을 써서 어떠어떠한 분야에 있어서의 관계라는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In 다음에 diplomacy, 외교 관계, ties in business, 경제 관계가 되겠고요. And education, 교육에 있어서의 양국 간의 여러 가지 관계를 더욱더 강화하고자 하는 두 번째 목적도 표현이 되었네요. 여기서 보니까 some political commentators have called Ethiopia the African lion. 이 표현이 등장을 했네요. 우리 commentator라고 하면 논평가라는 뜻입니다. Some political commentators 하니까 정치 논평을 하는 사람들, some이 앞에 붙으면 일부의, 뭐 일각에서는 이런 의미죠. 모두가 다 아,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일각에서는 정치 논평가들이 에티오피아를 두고 이렇게 부릅니다. African Lion, 아프리카의 사자다라는 별칭을 불, 어, 이제 붙여주었는데요. 자, 이 용어는 이라고 하면서 term이라는 단어가 여기서 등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term은 그 자체로 형태가 변하지 않는 상황에서 임기도 되고 조건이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고요. 또 기간이라는 뜻도 되고 학기라는 의미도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term이 과연 여기서는 무슨 뜻인지 문맥상에서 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는 African Lion이라는 따옴표에 묶여져 있는 인용구가 있기 때문에 아, 여기서는 용어라는 뜻이겠구나 이렇게 이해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용어는 similar to 뭐뭐뭐, 뭐뭐와 참 유사하죠 라는 건데요.
The Asian Tiger, 그렇죠. 아시아의 호랑이, 우리나라를 두고 급속한 경제 발전을 이룩한 아시아의 호랑이라고 불렀었는데 그 용어와 정말 유사합니다라고 말합니다. Asian Tiger라는 용어를 그러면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which로 지금 받아주고 있는데요. 관계대명사로 설명해주고 있죠. 아래쪽에서 보세요. Described Korea during its period of speedy development 했어요. Describe는 묘사하다 또는 설명하다 이런 의미로 보실 수가 있고요. 한국을 묘사한 표현인데 during its period of speedy development 했네요. 자, speed는 스피드가 있는 이라고 할 때 어, 형용사로 y를 붙이면 그 형용사 형이 됩니다. 아주 아주 급속하게 발전했던 그 기간에서의 한국을 어, 묘사하기 위한 표현으로 아시아의 호랑이를 썼었는데요. 에, 이 에티오피아는 그와 굉장히 유사한 표현으로 아프리카의 사자라는 별칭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Ethiopia and Korea established diplomatic relations in nineteen sixty-three. 자, 그리고 또 경제개발을 벤치마킹하는 것뿐 아니라 외교관계 이야기도 나왔었는데요. 우리 두 나라는 국교 수립이 천구백육십삼 년이었습니다. 국교를 수립할 때, 자, 영어도 establish를 씁니다. 회사를 설립하다, 무언가를 창립하다라는 의미고요. 국교를 수립을 할 때도 씁니다. 이 국교는 외교관계라는 뜻으로 영어에서는 diplomatic relations라고 하고요. 천구백육십삼 년에 국교를 수립한 아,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자, 이 에티오피아의 대통령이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그 인용구를 마지막으로 보실 텐데요. Our solidarity and fraternity will serve as a springboard. 나왔죠. 도약대의 역할을 할 건데요. 그 주제는 solidarity and fraternity. 자, 이 두 단어는 추상적인 단어로 비슷한 뜻입니다. Solidarity는 연대라는 뜻입니다. 강한 결속력을 의미하는 것이고 fraternity, 이것은 박애주의 정신이라는 의미가 있고요. 형제 간의 우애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같은 정신을 우리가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serve as a springboard가 될 거예요. 발판이 될 것이고 도약대의 역할을 할 것입니다. 무엇을 위한 발판의 역할이냐면 future cooperation, 우리가 향후 계속 협력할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 테쇼메 대통령이 emphasize 했다고 하네요. 강조했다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강조하다라고 할 때 지난 시간에도 잠깐 보셨는데요. emphasize 여기에서도 그냥 동사 하나로 어, 마무리가 되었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국을 찾은 에티오피아 대통령에 관한 이야기 들려드렸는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정리하세요.
Ethiopia's renaissance follows Korean development. Ethiopian President Mulatu Teshome visited Korea in mid-April to benchmark Korea's development experience and boost ties in diplomacy, business, and education. Some political commentators have called Ethiopia the African lion, a term similar to the Asian tiger, which described Korea during its period of speedy development. Ethiopia and Korea established diplomatic relations in nineteen sixty-three. Our solidarity and fraternity will serve as a springboard for future cooperation, the president emphasized.
이번 시간 그럼 오늘의 핵심 패턴 넘어가 보겠습니다. Today's key expression. 이번 시간은 무엇 무엇의 역할을 하다라는 표현 보겠습니다. Serve as a 이렇게 쓰실 수 있고요. 기사 속에서도 등장을 했었죠. 혹은 act도 괜찮습니다. Act as a 무엇의 역할을 하다. 마지막으로 function as a도 있겠죠. 무엇 무엇의 기능을 하다라는 의미로 보실 수 있습니다. 예문 확인해 볼까요? I served as his assistant for six years. 저는 육 년간 그분의 비서로 근무했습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Serve as 무엇 무엇. 중요한 표현입니다. 영자신문 기사에서도 앞으로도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 자, 꼭 알아두실 표현이고요. 이제 fun facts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Scorpions to visit Korea for Rockfest this summer. The legendary German rock band Scorpions will visit South Korea to attend an annual rock festival in the western port city of Incheon this summer, organizers said Monday. The German band will be on stage on August seventh, the first day of the festival, to mark the fiftieth debuting anniversary.
이번 시간 fun facts는 Scorpions에 대한 기사로 준비했는데요. 자, 제목을 한번 보세요. Scorpions to visit Korea. 자, 아까 우리 메인 헤드라인 기사에서는 에티오피아 대통령이 방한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Scorpions라는 락 밴드가 한국을 찾는다는 소식입니다. For Rock Fest this summer. 올 여름에 락 페스티벌, 락의 축제가 열리는데요. 그것을 이제 줄여서 Rock Fest라고 제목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올 여름 행사에 참가하기 위해서 한국을 찾는 전설적인 락밴드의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 The legendary German rock band 이렇게 수식을 하고 있네요. 전설적인이라고 할 때는 legendary를 쓰죠. legend에다가 우리가 뒤에 ary를 붙여서 형용사로 만들었습니다. 독일의 락 그룹이고요. Scorpions가 will visit South Korea. 한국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자, 또 무엇을 위해서 방문하는지 to 부정사로 목적을 나타냅니다. To attend an annual rock festival. 매년 열리는 락의 축제가 있는데요. 자, annual 이제 무슨 뜻인지 다들 아시겠죠? 많이 나왔습니다. 일 년에 한 번 열린다는 뜻입니다. In the western port city of Incheon. 아, 인천에서 열리는군요.
인천을 영어로 얘기할 때는 인천이 어디에 위치했는지, 항구 도시인지 아닌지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설명해 줍니다. Western, 서부 해안에 있는 그런 뜻이죠. 서해안에 위치해 있고요. Port City, 항구 도시, 항만의 도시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여름에 열립니다. 그래서 this summer로 그 시기를 표현해주고 있고요. Organizers said Monday. 자, 이 페스티벌의 organizers라고 하면 조직을 하는 사람들이죠. 조직하는 담당자들이 월요일에 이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The German band will be on stage on August seventh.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공연을 하는 날짜가 지금 여기 등장을 했는데 어, 팔월 칠일에 무대에 서게 됩니다. 공연을 하기 위해서는 무대에 서겠죠? 그래서 무대에 서다라는 표현은요, 영어로 우리말하고 똑같습니다. Be on stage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be on stage는 무대 위에 오른다는 뜻으로 직역할 수 있겠지만은요, 공연을 펼친다라는 의미. 날짜가 팔월 칠일인 것은 어, 이제 의미가 좀 있습니다. The first day of the festival. 축제의 첫 번째 날이라고 하죠. 축제가 열리는 날 무대에 서게 되고요. To mark the fiftieth debuting anniversary. 아주 또 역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군요. 데뷔 오십 주년을 기념하는 공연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한국에서 그 같은 기념 공연을 한다는 것도 의미 있네요. 자, mark는요, 물론 표시라는 의미 명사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 표시를 하다, 또 기념하다라는 동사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mark 다음에 정말 많이 같이 나오는 명사, 목적어 중에 하나가 anniversary입니다. 그래서 기념일을 기념하다죠. 그러니까 데뷔 오십 주년이라고 되어 있는데 오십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그 같은 공연을 펼친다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 준비한 기사 두 가지는 모두 살펴보셨습니다. 다시 보기 서비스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웹사이트 찾아주시면 됩니다. 게시판에 의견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